Hi hi, 반갑습니다. 김개미입니다. 요즘에 스팀에서 엄청난 유행을 끌고 있는 폴가이즈라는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옛날에 티비 프로 중에 출발 드림팀이라는 프로가 있었는데 그런 거를 모티브로 해서 어, 일 대 육십으로 이제 대결을 해서 일 등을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또 이런 거 잘합니다. 자, 이거는 어, 스팀 게임이고요. 약 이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아기자기하고 제가 이번에 지금 세팅하면서 약간 플레이 해봤는데 어, 재밌더라고요. 일단 시소, 시소를 가로지르며 결승선에 도달하라. 자, 일단 보시면 이렇게 맵이 나오고요. 저기 결승선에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인원 제한수가 있고요. 자, 가봅시다. 자, 초반에 마우스 감도 조절을 좀 잘해주셔야 돼요. 갑니다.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점프. 자, 또 이런 거, 어우, 잘합니다. 어, 아, 잡아버리고, 어, 잠깐만, 어. 자, 점프해서 또 넘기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스타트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약간 배틀 로얄이에요. 살아남아야 됩니다. 저기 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성공이라고 써져 있죠. 갑시다, 갑시다. 자, 키는 기본적으로 스페이스바가 점프, 그리고 슬라이딩이 컨트롤, 슬라이딩 컨트롤이고요. 그 다음에 잡기가 일단은 쉬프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블유에이에스디 일단 기본 방향키고 마우스로 네, 화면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제발 제발. 아, 벌써 여덟 명이나 성공했어요. 저 안에 들어야 되거든요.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점프. 자, 일단은 중간중간 체크포인트가 찍혀집니다. 아, 야, 네가 그렇게 하면 나 어떻게 가라고. 아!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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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슬라이딩. 자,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저 들어갈 수 있죠? 아, 잠깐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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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왔으니까 여기 잠깐만. 여기 세레모니 한번. 세레모니 한번. 오, 얼른 얼른 와, 친구들. 에이, 성공. 나이스. 생존. 자, 다음 맵은 롤 아웃. 점액에 빠지지 않도록 회전하는 링 사이를 이동하라. 어우, 어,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난이도가 좀 세 보입니다. 요거는 이제 shift로 잡기로 애들이 약간 방해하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잡아버려! 에이, 에이 잡아버려! <laughs> 오케이. 자, 자, 잘 버텨야 돼요. 자, 내려가. 오케이. 일단 이동, 이동해주시고, 자, 다시 돌아가지고, 이거는 뭐 솔직히 가운데서만 이렇게 잘 버텨주시면 되기 때문에. 아, 안 돼! 자, 저는 이제 떨어집니다. 안 돼! 하! 자, 다음 판으로 가시죠.
아, 재밌다. 이게 되게 어려운데, 조작이 되게 어려운데 재밌네요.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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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허이 버텨. 오케이, 조금만. 오케이. 자, 갑시다. 아유 아우 얘들아. 어 그래. 어 넘어지면 안돼. 나와 나와 나와. 자, 그렇지. 버텼어요 버텼어요. 아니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얘들아. 아, 오지마. <laughs> 그렇지 그렇지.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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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올라가 올라와 올라와 얘들아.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자, 살짝 돌아주면서 살짝 컨트롤 해주면서 내려오죠? 안 내려오죠? 망했죠? 자, 이거는 절로 이동해야 돼요. 오케이, 타이밍 좋았고. 오케이, 타이밍 좋았고. 자, 한 번도 안 떨어졌죠 지금? 자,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통과했고요. 아, 제발 떨어졌다. <laughs> 자, 자, 어서오세요 여러분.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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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지. 오케이, 성공 성공. 재밌어 재밌어. 자, 슬라임 오르기. 떠오르는 용암을 뛰어넘고 장애물들을 통과하며 결승선에 도달하라. 아, 그러니까 밑에 보이는 그 저 젤리 같은 게 용암 같아요. 이게 점점 차오르는 약간 그런 것 같은데. 가자. 자, 이번에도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아, 아 밀지마. 제발 제발. 오케이, 오, 살아남았고요. 자, 좋습니다. 일단 중간 정도로. 자, 일단 고인물 딱 이렇게 무빙 딱 하면서, 자, 점프. 아, 자, 올라가자 얘들아. 잠깐만 올라가자. 그래, 오케이, 점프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나이스, 좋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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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사사사 아사사사사사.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겹치지 마. 그래, 그렇지. 한 명 가고 떨어져야지. 자, 이거 잘 피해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아, 제발. 아, 아이, 야이. 아, 진짜 떨어지면 안 된다. 나 진짜, 어, 안 돼. 진짜 나 화날 거야. 오케이. 자, 천천히, 이거는 천천히. 자, 천천히 천천히 지나가고 지나가지고 한번 버티고 한 번 더 지나가지고 점프. 오케이. 오. 자, 요거 요것도 가운데로 잘 무빙하면서. 어, 뭐야, 그냥 쭉 가지네. 오케이, 나이스. 오, 야, 얘 뭐야 이거. 자, 살짝 멈췄다가 오케이. <laughs> 어떻게. 자, 들어갑시다. 아, 완벽한 컨트롤. 자, 저 상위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다음 판이면 뭐 이제 일 등 정해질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밀어 밀어 너. 아, 잠깐. 아니, 막아, 막으라고 막으라고. 아니 아니. 아, 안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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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자, 씨. 뭐야. 아, 나 여기서 질 수 없어. 제발 나와 얘들아, 제발. 안돼.
자, 일단 게임을 다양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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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자, 아찔한 높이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라. 자, 또 제가 또 장애물에 또 강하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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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일단 판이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이거를 싹, 싹, 저쪽, 저쪽으로, 저쪽으로 싹 돌아가지고 싹, 싹 도착. 자, 이거는 볼컨 약간 피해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한번 더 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갔다가 이쪽으로 가지고, 자, 컨트롤. 안돼, 제발. 자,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괜찮아요. 자, 저 이쪽으로 갑니다. 오차, 점프해서 싹 돌아가지고. 어머, 어디 가니? 어, 여기 어디야? 어, 잠깐만요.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는 길이 어디죠? 이거 뭐 어떻게 가요? 아, 일로 가네. 아, 그렇네, 그렇네. 오케이, 오케이. 떨어져도 아직 살아남아있고. 어, 아, 벌써 도착한 친구가 있어. 아, 저기구나. 자, 일단은
뭐지?
아, 몰랐잖아. 자, 점프! 오케이, 가자. 점프해서 다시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점프해서 이쪽으로 왔다가 다시 점프해서 이쪽으로 왔다가 이거 살 실패. 자, 이렇게 해서 어, 폴가이즈 한번 해봤는데 정말 재밌습니다. 이거 친구들도 플레이어 초대 있으니까 이제 같이 스팀 친구들끼리 이제 같이 구매하셔서 같이 한번 또 플레이해보는 건 어떨까 또 생각이 듭니다. 진짜 텐션 높게 재밌게 게임을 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나중에 또 어, 일 등하는 영상 한번 또 제가 찍어서 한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